함께 행복해요. 버스커 안소니 킴입니다. 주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세상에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은 무엇일까요? 물론 많은 목사님들과 또 성경학자들은 학술적으로 또한 종교적으로 더 나아가서는 신앙적으로 부활을 설명합니다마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활은 매일 다시 사는 것입니다. 가시적인 모습을 예를 들어볼까요? 잠을 잔다는 것은 죽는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은 다시 사는 겁니다. 가시적인 느낌으로 부활을 매일 경험하면서 사는 것에 감사함과 고마움을 느끼면 이거 이상 더 경이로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또 다른 부활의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못된 생각, 잘못된 고집, 미래에 대한 불안, 과거에 대한 후회, 이런 것들이 늘 내 마음 속에서 살아 움직이기 때문에 갈등과 반목과 번민과 미움이 연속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도 바울은 성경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매일 죽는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라고 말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미움, 갈등, 번뇌 등등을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같이 묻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다시 내가 살아서 같은 상황 속에서도 내가 가지고 있었던 번민과 미움과 갈등과 불안 등을 예수님이었으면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고 처리했을까? 예수님이라면 이걸 어떻게 했을까라는 생각으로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정의 반목, 주변 사람과의 어떤 갈등 등이 다소 많이 해결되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나는 매일 죽는다. 나는 매일 죽는다. 그리고 생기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시 사신 예수님과 같은 생각을 가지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용서해라. 사랑해라. 기도해라. 완전체의 그런 모습을 닮아갈 수는 없겠지만 아까도 표현했듯이 다소 많이 해갈되는 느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부활의 두 가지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매일 자는 것은 매일 죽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은 다시 사는 것이다 라는 생각과 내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의 요소들을 내가 죽음으로써 같이 죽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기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예수님과 같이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마음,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부활의 기준입니다. 오늘 삼 분 토크는 부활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감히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